네, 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자, 금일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은 보시다시피 다섯 시 삼십육 분이고요. 자, 콜을 하나 잡고 <laughs> 여기 넘어왔습니다. 자, 아, 티맵 대리가 하나 떠가지고 여기 보이시면 알라딘 펜션 보이죠? 여기, 네, 여기가 목적지였습니다. 그래서 저기 갔다가 지금 걸어서, 어, 좀 걸어 나가고 있고요. 어, 요금 요거 사만 이천 원이에요. 어, 현금 콜이었고, 어, 현금인데 왜 잡혔지 했더니 제가 저번에 그 원미동, 어, 복귀콜 잡았을 거 그게, 어, 잔액이 남아 있어 가지고, 어, 잡혔더라고요. 그래서 뺄까 말까 뺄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이, 모르겠다, 일단 가보자 해갖고, 어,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사만 이천 원인가 아마 구천 원인가 아마 더 들어올 거예요. 어, 그래서 에이, 모르겠습니다. 그냥 들어왔고, 일단은 좀만 걸어 나가면, 어, 이거 뭐지? 버스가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자, 여기까지 걸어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 버스를 타고 일단 정왕역을 찍, 찍어 봤는데 뭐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요 이마트까지 나가니까, 어, 요거 버스, 어, <laughs> 헛웃음이 나옵니다. 계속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정왕으로 그 시화 쪽으로 나간 다음에 그쪽에서부터 이제 대리 스타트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진짜로. 자, 일단은, 어, 날씨가 여기는 확실히 바닷바람이 있어서 엄청 춥네요. 예. 자, 어찌됐건 오늘, 어, 그 시화 이마트 쪽에서, 어, 그쪽에서부터 대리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벽, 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열심히 하는 윤대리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가 뵈시죠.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여섯 시 이십일 분 됐습니다. 자, 시흥, 어, 정왕역까지 좀 버스 타고 나가고 있는데 지금 콜 하나 떠서 그냥 잡았습니다. 지금은 뭐 퇴근 시간이니까, 어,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 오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가깝게 떨어져서, 어, 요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동으로 갑니다. 개봉동. 뭐 개봉동으로 가서 한 시간 그냥 넉넉 잡고 한 시간 십 분 잡으면 일곱 시 사십 분. 여기서 가장 가까운, 어, 뭐 저기 어디죠? 가디. 가디를 가도 되고, 아니면은 조금 시간 내서 여의도나 마포로 움직여도 되고, 그러면은 중간 콜 하나 잡고 콜파티 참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어, 두 번째 콜 이제 이어갈게요. 자, 잠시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일곱 시 이십구 분 됐습니다. 자, 개봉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어, 오른쪽이 이제 저기예요. 어, 남부순환로길이라서 여기서는 저는, 어, 제일 가까운, 어, 버스를 타고 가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디로 이동한 다음에, 어, 바로, 어, 좋은 콜지, 어, 콜지, 좋은 콜지로 가는 콜을 잡고, 어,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야, 확실히 퇴근 시간이라, 어, 최저 시간으로 왔는데도 불구하고 딱 오십, 오십팔 분? 한 시간 요 정도 딱 걸린 것 같습니다. 자, 가디에서, 어, 빠르게 좋은 콜 잡고, 어, 바로 이동하시죠. 성남 판교 라인 <laughs> 가고 싶습니다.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자, 버스를 타고 가려는데 요거, 어, 착지 좋은 곳 떠서, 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창동, 어, 효창동이면은 남영동이랑 가까운, 서울역과 가까운 곳이죠. 그래서 그쪽에서도 괜찮은 콜지이기 때문에 요거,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추천가고요. 아, 빠르게 이동할게요. 요것도 조금 시간 걸리겠지만 어차피 가디 가는데 삼십 분, 뭐 이거 운행하는데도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걸릴 것 같으니까, 자, 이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내립니다. 어, 현재 시각 여덟 시 십삼 분입니다. 자, 효창동, 어, 효창공원 앞역 근처에 아파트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일단 아파트 빠져나가고, 어, 뭐 공덕역도 가깝고 마포도 가깝고 용산역도 가깝고 하니까, 자, 좋은 콜 한번, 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도착하자마자 푸단 썼고요. 갈현동은 지금 못 가죠. 어, 아, 좀 좋은 착지 한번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켜서, 어, 또 한번 볼게요. 일단은. 자, 그러면은 다음 콜 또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용산, 아, 공덕역 쪽에 좀 계시네요. 음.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팔 분이고요. 자, 여러 콜들을 고르는데 콜지, 좋은 콜지가 없어요. 좋은 콜지가. 아, 역삼동은, 어, 뭐죠? 이코노미로 떠서 그냥 제가 안 잡았는데, 아, 배정 완료되네요. 확실히 뭐 콜지로 가는 거니까 그게 조금 아쉬웠고, 이만 이천 포인트였나 하여튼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어, 여기서 삥 하나 잡았습니다. 요거, 요거 한 오 분 운전하는데 요거 잡아가지고 일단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아, 오 분 운전했습니다. 오 분. 네, 오 분에 이만 백 포인트. 아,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일단은 이거 내려가서 마포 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까부터 보면은 이제 용산 조금씩 애매한 위치에서 자꾸 뜨더라고요, 콜들이. 그래서 그냥 지금은, 어, 내려가서 요 아파트 빠져나간 다음에, 어, 공덕, 어, 공덕 쪽에서 좀 육자나 칠자, 어, 아니면은 이제 거리 대비, 어, 괜찮은 콜 있으면은 좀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하남, 어, 가는 거 사만 팔천 포인트까지 올랐는데 그거는 제가, 어, 아, 고민하다 놓쳤어요. 네, 자, 이것도 안 가고요.
안 갑니다, 안 갑니다, 못 갑니다, 이런 것들은. 자, 좀 이따가 콜 잡고 올게요. 잠깐만요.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 드디어 콜을 하나 잡았고요. 자, 아홉 시 초반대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큰 업단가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다, 보시다시피. 그래서 일단은 가장 좋은 콜들이 뭘까 지금 고민을 하다가 부천, 어, 쪽에 어, 한 사 자 이상만 돼도 내가 잡아야 되겠다 했는데, 아, 오르지를 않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요거 잡았습니다. 요거. 자, 독산동 요거 금방 가긴 하죠. 그래서, 어, 요거 오만 원짜리 콜이니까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간 열 시 오 분 됐습니다. 자, 독산동, 어, 잘 도착했습니다. 콜, 어, 여기 롯데캐슬 골드파크 아파트. 자, 잘 도착했고, 자, 오면서 보니까, 어, 구디에는 조금 콜들이 있었는데 이쪽 오니까 자, 아예 일도 없네요. 일도. 지금 근처에, 어, 뭐가 없습니다. 아, 참. 아, 이제는 좀 욕심을 내려놓고, 어, 한 사 자, 사 자에서 오 자를 봐야 될 것 같네요. 이제 육 자, 칠 자는 이제, 어, 나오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힘드네요. 자, 일단은 다시 또 이제, 어, 콜파티는 끝났고 바운드 넓은 데로 가서, 어, 또 좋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열 시 삼십팔 분입니다. 자, 거의 가산 디지털 단지까지 걸어왔었고요. 여기 그 가산 디지털 단지 하이엔드, 에이스 하이엔드 육 차, 네, 그 앞에서 지금, 아, 걸어왔는데도 다시 대빠꾸 가야 됩니다. 자, 방배동으로 갑니다. 방배동. 어, 이거 단가 굉장히 좋게 줬죠. 자, 요거 얼른 고객님 전화드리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간 열한 시 십팔 분 됐습니다. 자, 방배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내방역 뒤쪽 어, 그 빌라촌 라인에 있는 어, 곳에 잘 도착을 했고, 일단은 여기는 뭐 따로 이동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 어제도 마찬가지고요. 어, 오늘도 마찬가지고 강남에 그렇게 콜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내방과 어, 여기 이수역, 그 다음에 넓게 봤을 땐 사당역까지 보면은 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여기 요 라인 이수 내방 사당 방배 요 가운데 라인, 어, 여기 지금 계신 분, 어, 여기 요쯤 있어 가지고 한번 콜을 쪼아 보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지금 스타벅스 이렇게 모여 계신 쪽에 어, 까지 좀 나가서 어, 여기는 뭐 킥고잉 그 저기 뭐죠? 어, 공, 공유 킥보드, <laughs> 네, 그렇게 있으니까 그것까지 한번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어, 반경 오 킬로미터에는 없습니다. 지금 어, 로지도 어, 없고, 일단은 와, 없네요. 진짜 콜 없네요. 네, 일단 이렇게 있으니까 어, 장소 이동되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삼 분입니다. 자, 그 내방역과 방배역 요 사이에 어, 있었는데, 자, 지금 성남, 어, 성남 어디예요? 어, 성남동 요거 올라가서 바로 또 잡았습니다. 야, 그 오 킬로미터 내 로지만 그 양재동 쪽에서만 조금 떠가지고 <clears throat> 야, 고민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역 근처에서 떠줘서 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고객님 얼른 전화드리고 성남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여기 가면 저는 부천콜을 <laughs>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열두 시 십칠 분입니다. 자, 중원구청 바로 옆에 있는 성남 어울림 아파트라는 곳에 잘 도착을 했고요. 자, 위치는 이게 어, 나쁘지는 않아요. 제가 이쪽에서는 굉장히 좋은 추, 추억들이 좀 있기 때문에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부천, 그 다음에 강서, 화곡, 뭐 발산, 그 다음에 부평, 주안, 인천 쪽 들어가는 거, 이런 거를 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요 라인, 여기, 예, 요쪽으로 어, 저스트 스테이 호텔이라는, 어? 뭐야? 뭔데? 아, 너, 너는 안 가. 아, 깜짝 놀랐네. 자, 그쪽으로 조금 나간 다음에 어, 모란이랑 수진역 어, 두 군데 다 한번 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쪽에 왜 이렇게 애들 계시지? 아, 추워서 그런가? 아, 택, 저기 택, <laughs> 셔틀 타시려고 그러는 거구나. 택틀, 택틀. 예. <laughs> 자, 일단은 어, 장소 이동되고 영상 또 이어갑니다. 잠깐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각 열두 시 오십칠 분입니다. 와, 너무 춥습니다. <laughs> 자, 콜이 없었던 건 아니고, 어, 빙과리 한 콜 있었고, 그 다음에 강남 율현동, 율현동 나가는 게 이만 원이 떠서 그냥 안 잡았어요. 자, 뭐 율현동 가면은 좀, 어, 힘들 것 같아서 안 잡았고, 저 멀리서, 어, 동천동 들렸다가, 어, 어디죠? 원천동인가? 하여튼 그거 있었는데, 아, 한 번만 더 튕기면 내가 쏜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냥, 어, 빠졌고요. 자, 지금 가까운 곳에서, 어, 코로나 잡았습니다. 자, 인덕원역 부근이라는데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행이네요. 그래도 존버 성공입니다. 성공. 오, 뭐라도 빨리 가야지. 자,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자, 관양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인덕원역이라며. <laughs> 자, 안쪽이요. 어, 안쪽까지 왔고, 자, 콜은 지금 오면서 봤는데 뭐 없어요. 지금, 아, 그냥 멀리서만 있어요. 지금 제 주변이 아니라 멀리서만 있어서 일단 인덕원역 쪽으로 좀 걸어 나가면서, 어, 또 콜 있으면은 한번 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여기서 이제 하나만 도와주면 되는데 하나만 진짜 도와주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저께 제가 잠을 조금 덜 자가지고 약간 이제 피곤함이 조금 올라오긴 하네요. 그래서, 아, 웬만하면 복귀콜을 좀 노릴 거고, 어, 웬만하면, 어, 그 부인천 쪽으로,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하나 떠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콜 잡고 올게요. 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 자, 인덕원 역까지 걸어 나왔고요. 자, 여기 바로 앞에서, 어, 선학동. 와, 아, 이게 떠주네요. 진짜 이거 뭐지? 그 오포 어디였어? 거기. 네, 오포 뭐죠? 신현리, 신현리라도 가야 되나 싶었는데 여기 떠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학동에서 뵈시죠. 잠깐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 자, 용현동에 도착했습니다. 그 원래 선학동인데 이사를 가신 걸 깜빡해갖고, 어, 그쪽으로 그 이 뭐죠? 어, 도착지를 바꾼다는 걸 깜빡하셨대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좋게, 어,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분께서 아주, 어, 그 뭐지? 한 대기가 한 십 분 정도 있었어요. 뭐 얘기가 아직 안 끝나셔서. 그랬더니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네, 오만 원, 네, 만 원 팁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주 좋게 왔고, 자, 여기서는 이제, 어, 맞아. 어, 우리 단톡방에 우리 형님께서 한 분 계셔서 커피 한 잔, 어, 먹으면서 만약에 콜 없으면 주안 셔틀, 어, 타고 나가던가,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일, 여기 가깝게 있는, 어, 형님 같으신데 <laughs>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형님 만나서 커피 한잔 하고 뭐 콜 잡으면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네 시 삼십사 삼 분 됐습니다. 자, 동, 동네에 저는 잘 도착을 했고요. 어우, 춥네요, 추워. 자, 우리 톡방에 우리 형님께서, 어, 픽업 해주셔가지고 동네 잘 도착을 했습니다. 아, 콜이 없어요, 없어요, 이제. 네, 어, 세 시가 넘으니까 도저히 없어서, 어, 그래도 딱 때마침 아다리가 맞아서, 어, 동네, 어, 우리 톡방 형님께서 됐다 주셨습니다. <laughs> 효선이 형 고맙습니다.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어, 늦게까지 진짜 최선 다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자, 내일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자, 응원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